우와. 아, 긴자식스 리미티드래?
긴자 식스 리미티드?
응, 여기 매장에서만 파는 건가 봐. 근데 왠지 비쌀 것 같아.
얼마야?
어, 나쁘지 X. 그래도 이 정도면. 한 켤레 정도만 살 수 있어.
지금 되게
얘는 세탁을 어떻게 해야 돼?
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겠지? 근데 이거 예쁘다. 근데 너무 흘러내리진 않으려나?
일부러 이렇게 살짝씩 덜 쓰는 게 패션 포인트인 양말인가 본데?
음, 그냥 흘러내린 듯?
주름을, 어, 주름을 만들어서
음,
이런 실을 쓰는 건가 봐.
음. 스프링 코튼을 쓴대.
발음을 느껴보라는
오, 오, 근데 이거 진짜 부드러워.
헉, 얘랑 완전 달라.
그러네.
얘 만지다가 사실 얘 만져.
그러네. 얘도 근데 부드러운 편이긴 한데, 얘도 부드러워. 얘가 진짜 부드럽긴 하다. 이걸로 만들어가지고.
응.
헉, 엄청 얇아. 여름에 신기 좋겠다. 어, 이거 대박이다. 실크 삭스. 우와, 저거 예쁘다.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예쁘다. 반짝이도 있고. 어, 여기는 좀 얇아. 근데 이것도 예쁘다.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나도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지. 아, 시원한 양말. 풀 터치. 어, 발가락 양말 귀엽다.
이건 어때?
아, 이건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저거.
이거?
응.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코디하기엔.
이게 더 정신사납지 않아?
아니, 뭐 정신사나워. 이거는 그냥 뭐냐, 구두 같은 거에다가 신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때?
이런 양말 관심 없어?
이거는 난 별로 저. 그리고 나 이, 이런 거 보면, 우와. 여기만 반짝이야.
음, 이거 얼마야? 이거 천백 엔밖에 안 하네.
오히려 그런 애들도 괜찮네.
안 반짝.
우와, 이거 봐. 대박이다.
그냥 처음
이거 봐. 엄청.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걸까? 온
그 뭐냐, 그거 tax free일 경우에 저 가격으로 해주신다는 거 아닐까? 이거 좀 접어. 아니, 접으라고. 어떻게? 이렇게 그냥 접어, 이렇게. 응. 아, 이렇게 반투명이구나. 이 상품은 섬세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섬세해 보여. 갑자기 현금. 우와, 이거 특이하다.
신선하다.
응. 가운데만 저렇게 반짝이로. 되게 과감하네. 우와, 일로 와봐.
이거
아, 아까도 물어봤잖아. 나 이...
다른 거야.
에? 아, 그러네? 반짝이네, 얘는. 아니, 난 얘, 이 캐릭터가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우와, 이거 귀엽다.
이거는
이건 예뻐. 이거 봐. 귀엽지 않아?
바다네.
응.
보라색이 예쁘다.
보라색 예쁘지? 와, 이거 예쁘다. 쿨이래. How much? 여기 사이에 있어, 가운데. 음. 어, 이거 약간 지금 좀 후보에 올랐어. 어, 저 털, 털난 거 되게 특이하다. 징그럽다고? 이건 기본 양말이구나. 버드가 있네. 버드는 no. 어, 이거 귀엽다. 농작물 양말. 귀엽지 않아? 이, 입체적이야. 아, 비스무리하구나, 이거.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어.
근데
봐봐, 뒤에 봐봐. 오, 버섯이 입체적이야. Material 시리즈라는 뭔가 시리즈가 있나 봐, 이거 뭐지? 어, 이거 농작물 양말 괜찮, 괜찮네? 헐, 근데 이것도 예쁘다. 여름에 딱이다. 아, 브랜드 콜라보구나. 아, 걔는 내 스타일 아니야. 어, 이거 털난 양말.
응.
아니구나. 왜?
아, 고민되네. 저 긴자식스 리미티드는 왠지 뭔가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리미티드.
근데 너무 expensive하단 말이야? 근데 되게 부드럽다? 부드럽기는? 근데 의외로 통풍이 안 될까 싶기도 하고.
잘 될 것 같긴 한데.
그래? 고민되네. 내가 딱 이제 세 켤레만 살 수 있거든? 근데 열 켤레만 사놓으라 마음 먹었기 때문에. 어, 근데 여기 뭐야? 예쁜 거 있어. 헐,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봐.
언니 좋아할 것 같아.
되게 특이하다.
말차색이다.
그러네. 어, 얘 약간 값, 값이 있어. 근데 이, 이게 되게 특이하다. 앞뒤가 달라.
앞뒤가.
어, 얘는 무슨 니트로 뜬 것 같아. 음. 어, 얘 아예 긴 양말이네. 우와, 예쁘다. 음. 우와, 이거 색깔 봐. 뭔가 약간 만져봐. 약간 좀 특이해, 질감이.
보따리 질감.
보따리? 응. 어, 되게 영롱하다. 우와, 이거 봐.
이 앞에만 신는 거야?
응. 뭔가 이렇게 신는 건가 보다.
샌들 신을 때 구부리라고 신는 건가?
그런가 봐. 쪼리 같은 데에다가 코디하는 건가 보다. 우와, 이거 예쁘다, 진짜. 검정색도 예쁘긴 한데. 흰 거. 여기 구경해보자.
중요하다.
어, 어. 너 왜, 너 왜 놀래?
길지 않아?
너 왜 놀래?
그게 너무 길지 않아?
헉, 우와, 이게 다 다른 양말이야.